할렐루야. 네, 새해 첫 주일 아침입니다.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올 한 해는 정말 기도한 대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을 좀 더 가까이 하고 기도를 열심히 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잠언 500독 가능하시겠어요? 아멘입니다. 예. 가능하지요. 180일, 365일에서 반이니까 180일이면 한 사람이 매일 1독을 하면 6월 말까지 181독이고, 그죠? 이틀에 한 번 1독을 하면 90독이고, 이것이 90독이라고 했을 때 이것이 20명이랑만 했을 때 그러면 1800독입니다. 1800독. 그죠? 엄청나죠? 만약에 한 분이 4일에 한 번 1독을 하면 6월 말까지 한 분이 읽으면 45독이죠. 근데 이것도 20명이라고 하면 합치면 900독입니다. 500독 훨씬 넘어서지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전반기는 잠언을 시작으로 500독 한번 도전해 보시겠습니다. 후반기는 또 다른 본문으로, 후반기는 마가복음 예정입니다. 잠언 다음에 마가복음 복음서인데 마가복음 예정인데, 우리 잠언 500독 성공해서 후반기에 마가복음 짧으니까 1000독을 한번 우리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마가복음이 눈이 열리면요, 성경이 다 열립니다. 잠언의 눈이 열리면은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보입니다. 잠언하고 마가복음 우리 올 1년 이거 도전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열심을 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올해 표어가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입니다. 올 한 해 이 말씀 붙들고 살아가실 때 그 앞에 그 작은 글씨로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라는 말씀도 꼭 기억하면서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는 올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말할 것도 없이 우리의 소망은 예수님입니다. 그렇죠? 예수님은 우리의 산소망이시고 변하지 않는 영원한 소망이십니다. 그러기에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은 다른 말로 이렇게 표현하면 예수님을 항상 마음에 품어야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며 살 수 있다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며 살아가는 비결은 예수님을 항상 마음에 품고 살면 된다는 그런 말씀이기도 하지요. 여러분, 우리가 주를 찬송하며 살아가는 것은 정말 축복입니다. 그것도 더욱더욱 찬송하며 살아가는 것은 정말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찬송하는 것이 곧 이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알고 주님의 사랑을 알고 주님의 능력을 알고 주님이 함께 하심을 알고 또 믿으면 찬송이 나오지요. 그죠? 내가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이 말은 내가 주님의 이 모든 것, 주님의 은혜, 주님의 사랑, 주님의 능력, 주님의 함께하심을 내가 알고 내가 지금 믿고 살아간다는 고백이기도 하지요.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싸움이든지 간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알고 사랑을 알고 능력을 알고 주님의 함께 하심을 또 알고 믿으면서 찬송함으로 반응하는 것이, 이런 신앙 고백을 하며 살아가는 것 자체가 승리 아닌가요? 어떤 상황에서든지 이런 찬송 자체는 우리에게 승리지요. 결국 찬송은 승리인 것입니다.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라고 하는 고백은 내가 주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며 살고 있습니다. 살겠습니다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기도 하지요. 구약을 보면 전쟁에 나갈 때 항상 찬양대가 앞서갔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기가 변변치 않아도 노래를 부르며 앞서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전쟁터 한가운데서 부르는 이 찬양은 우리가 주님의 능력을 믿고 주님을 의지한다는 표시고 주님이 지금 이 시간 함께한다는 그런 확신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마음의 그런 신앙 고백이 찬양이죠. 찬송입니다. 이런 믿음에, 이런 찬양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늘 이김을 주셨습니다. 전쟁을 이긴 후에는 모든 백성들이 정말 더 큰 소리로, 큰 목소리로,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한 것은 말할 것도 없지요. 신약에 보면 바울이 좋은 일을 하고서도 매를 맞고 억울하게 깊은 감옥에 갇혔을 때 바울은 그곳에서 찬양했습니다. 바울이 깊은 감옥에서 부른 이 찬양은 지금 내 처지와 형편을 주님은 아시고 내 마음 주님은 아시고 이곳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의 신앙 고백입니다. 그게 찬양으로 나온 거죠. 찬양할 때 감옥이 조용해졌고 다른 죄수들의 마음까지도 평안해졌고 갑자기 지진이 나고 옥터가 흔들리고 막 발과 손에 묶인 착고가 풀어지고 정말 기적이 일어났죠. 바울의 이 찬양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승리를 주신 것 있죠. 그런데 사람들은 전쟁에서 이겨야 노래를 합니다. 문제가 해결되어야 콧노래를 부르지요. 그러나 기필코 전쟁에서 이기는 것이 승리가 아닐 때가 있습니다. 기를 쓰고 정말 싸움에서 이겼는데 돈도 잃고 사람도 잃고 영혼까지 잃어버려서 아무것도 남지 않는 싸움을 싸우는 경우들이 참 많지요. 차라리 싸우지 않는 것이, 차라리 이기지 않는 것이 더 좋을 때가 있는 것이 인생입니다. 어느 날 병이 나았더니, 가난에서 벗어나더니, 문제가 해결되더니 마음과 생각이 타락하고 끝내 하나님을 떠나고 패가망신하는 경우들을 우리 주변에서 종종 본 일들이죠. 차라리 병이 들었을 때가, 차라리 가난했을 때가, 차라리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을 때가 더 좋았을 수도 있는 거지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진짜 승리는 싸울 힘도 이길 힘도 능력도 없지만, 아픈 몸으로 여전히 고통하고 있지만, 가난으로 지금 고난당하고 있지만, 여전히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그대로지만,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 주님을 알고 주님의 은혜를 알고 주님의 사랑을 알고 주님의 능력을 믿고 주님의 함께하심을 믿으며 여전히 주님을 찬양하며 사는 것이 진짜 승리입니다. 바울이 병이 깊이 있었지요. 그래서 하나님께 세 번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자신의 이 육체로 가시로 인해서 고통에서 좀 벗어나게 해달라고, 이게 주님의 영광 가리는 것 아니냐고 간절히 기도했지만, 그런데 주님으로부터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이는 너의 약함 속에서 내 능력이 온전하여 짐이다. 온전히 나타난다. 너의 약함 그 가운데서 내 능력이 온전하게 나타나는 거야 라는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면서 이제 나는 나의 여러 약함을 자랑하겠다고, 나의 약함 속에서 나오는 주님의 능력으로 살겠다고 고백하지요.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진짜 승리의 모습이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바울의 이 모습이 진짜 승리의 모습입니다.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혔습니다. 감옥은 배고프고 춥고 쓸 돈이 넉넉하지 않은 곳입니다. 배고프고 춥고 쓸 돈이 없는 처지는 정말 많이 없는 상태지요. 많이 약한 상태입니다. 실패한 것 같고 진 것 같은 상태고 뭔가 큰 문제가 있는 상태지요. 그런데 바울은 이런 처지에서, 이런 형편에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내가 주 안에서 기뻐한다고 이렇게 편지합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로 13절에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내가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바울의 이 고백으로 보아 오래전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 찬송하고 기도한 그 모습 그대로 로마 감옥에 갇힌 바울은 비록 춥지만 배고프지만 넉넉하지 않지만 모든 것이 부족하고 부족하지만 여전히 주를 찬송하고 감사 기도를 드리고 있었던 것이죠. 바울의 이런 모습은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도 그때처럼 변함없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예수님 안에서의 진짜 승리가, 이김이 무엇인지 알기 때문이죠. 찬송하는 그 자체가 이긴다고 하는 사실을 바울은 충분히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바울의 이 고백에서 이 능력 주시는 자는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이적과 기적을 일으키는 그런 예수님이 아니라 내가 처한 모든 삶의 자리에서 감사하게 하시고 만족하게 하시고 기뻐하게 하시고 찬송하게 하시는 이런 예수님입니다. 그게 내게 능력 주시는 그분 예수님이시죠. 여러분, 우리는요, 배부르든 배고프든 춥든 따뜻하든 돈이 많든 돈이 적든 건강하든 병이 들었든 많이 배웠든 배우지 못했든 이런 것과는 정말 전혀 상관없이 내가 처한 그 모든 상황, 그 어떤 상황에서도 소망이신 주님을 마음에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양하며 사는 것이, 찬송하며 사는 것이 진짜 승리임을 이제는 정말 알고 믿어야 합니다. 아니, 믿고 확신하는 데 그치는 거지 않고 정말 그렇게 살아내야 합니다. 2026년은 정말 그렇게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성경을 정말 가까이 두고 매일 읽고 묵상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알고 임마누엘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믿어질 때, 이것이 확신하고 믿어질 때 우리는 내가 처한 삶의 그 모든 자리에서 주를 더욱더욱 찬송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어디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 수 있나요? 우리가 어디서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확신할 수 있지요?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신 우리 가운데 오신 이 주님의 십자가 그 사랑을, 이해할 수 없는 그 사랑을 어디서 도대체 알고 배우지요? 어디서 정말 주님이 임마누엘 주님이라고, 나와 함께 하신 주님이라고 어디서 이렇게 막 마음의 확신이 들지요? 성경입니다. 말씀에서입니다. 성경을 알고 성경을 읽을 때 정말 믿음이 생기고 확신이 생기고 성경 안에서 주님을 만나고 성경에서 십자가 사랑을 깨닫고 성경에서 임마누엘 그 주님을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인 성경을 읽고 묵상할 때 성경 말씀이 내 마음에서 내 영혼에서 이렇게 들려질 때 성경 말씀이 내 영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그런 일이 일어날 때 비로소 그 말씀이 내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이 되어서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에 대해서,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주님의 그 십자가 그 깊은 측량할 수 없는 그 사랑에 대하여 신기하게도 놀랍게도 믿음이 생기고 확신이 생기고 알게 되고 임마누엘 하신 그 주님이 정말 믿어지는 그런 정말 놀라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6년 새해는 정말 말씀을 더 가까이 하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을 정말 더 많이 바라보면서 모든 상황에서 어떤 상황에서든지 주를 더욱더 찬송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이 은혜를 만나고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깊이 깊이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새해 첫 주일날 우리가 읽은 이 시편은 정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하나님의 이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알고 믿고 확신하는 어느 한 사람의 간절한 기도요 신앙 고백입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을 많이 부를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이 이때다 싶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많이 부를까요? 누가 더 많이, 누가 더 간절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까요? 물어보나 마나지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을 더 많이, 더 간절하게 부르게 되지요. 하나님을 아니까, 하나님을 믿으니까, 그 은혜를 아니까, 그 능력을 아니까, 그 사랑을 믿으니까, 임마누엘 주님이 믿으니까 더 하나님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간절하게 부르게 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오늘 71편을 보니까 시인 하나님을 9번이나 부릅니다. 성경책을 보시면서 눈으로 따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앞에는 없습니다. 1절에 여호와여, 4절에 나의 하나님이여, 5절에 주 여호와여, 12절에 하나님이여, 17절에 하나님이여, 이어서 18절 시작도 하나님이여, 19절에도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두 번이나 부르고 22절에 나의 하나님이여 라고 또 부릅니다. 9번이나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 이 시인. 시인이 왜 이렇게 하나님을 계속 부를까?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인지 언급하고 있지 않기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러나 중간중간에 보게 되면 악인의 손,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 내 원수들, 내 영혼을 엿보는 자들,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 나를 모해하려는 자들, 이런 단어들과 함께 피하다라는 단어가 4번이나 나오고, 그리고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내게 귀를 기울이시사 나를 구원하소서, 나를 떠나지 마소서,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를 버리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와주소서, 나를 위로해 주소서. 이런 말들을 보면 지금 시인은 큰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할 위기에 처해 있거나 이런 형편이 자신의 힘으로는 도무지 벗어나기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고, 또 한편으로는 지금 죽임도 당할 수 있는 위급한 상황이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계속 불렀던 것이겠지요. 그런데 본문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 시인은 단지 지금 수치를 당할까 봐, 부끄러움을 당할까 봐, 아니면 죽는 것이 무섭고 두려워서 하나님의 이름을 그렇게 부르고 찾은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구해주세요, 살려주세요, 건져주세요, 풀어주세요, 이런 말에서 없잖아 그런 뉘앙스가 있긴 하지만 전체적인 분위기는 이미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시인이 연거푸 부르는 이 하나님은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이고 주의 의로 건져주시고 풀어주시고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입니다. 피하면 언제나 숨을 바위가 되어주시고 피난처가 되시고 요새가 되어주신 그 하나님입니다. 시인이 간절하게 부르고 있는 이 하나님은 시인의 그 소망이었고 어릴 때부터 신뢰하신 그분이었고 힘이 없어 연약할 때에도 함께 하시며 도와주신 그 하나님입니다. 시인이 계속 부르는 하나님은 지난날 시인의 삶 속에서 시인이 직접 체험하고 경험했던 그 하나님의 이름을 지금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시인에게는 이런 하나님이었기에 나이 들어 머리가 하얗게 된 지금 자신을 당하고 있는 그 현실에서 나이가 먹어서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는 게 얼마나 창피한 건가요? 어린애도 아니고 젊은 사람도 아니고. 그런데 여기에서 또 건져주시고 여전히 함께 하시며 결국 떠나거나 버리지 않으실 하나님임을 확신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것에서 시인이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있는지, 얼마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있는지, 아니 하나님이 도와줄 것을 확신하고 있는지, 얼마나 하나님을 깊이 만났는지 본문 구석구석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지요. 내가 지금 악인의 손, 불의한 자의 흉악한 자의 장중에 있사오나 어머니 배에서부터 나를 택한 주께서 나를 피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나는 지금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었지만 주는 나의 피난처시오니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내가 지금 나이가 들어 힘이 없고 쇠약한 상태고 원수들이 이런 나를 보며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당신을 버렸다, 당신을 떠났다 소리치며 달려들어도 결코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신 주님이시기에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라는 고백들입니다. 쭉 보면 이런 하나님이시기에 시인은 자신이 알고 있는 이 하나님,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 자신이 지금도 믿고 의지하는 이 하나님, 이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22절로 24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실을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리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모한을 당함이니이다. 아멘.
혹시 71편을 읽으시면서 짐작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많은 성경학자들도 이 71편의 저자가 다윗이라고 하는 것에 큰 이견이 없습니다. 다윗이 이 시편을 지은 때는 다윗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키고 아버지 다윗을 죽이려고 달려든 그때입니다. 그 밤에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한 채 급하게 궁에서 도망을 해야 했고 목숨을 겨우 부지하고 있을 그때입니다. 사랑하는 아들, 가장 사랑했던 아들의 그 반역, 쿠데타로 인하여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고 낙심이 되고 얼마나 영혼의 상처를 입었을까요? 이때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고백이 71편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듯이 다윗과 함께 하신 하나님은 다윗의 오늘 고백 그대로 역사하셨지요. 한때 밧세바를 범하는 큰 죄를 짓게 되었을 때 아들 압살롬이 백주 대낮에 성 위에서 다윗의 후처를 능욕하는 그 수치와 부끄러움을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말할 수 없는 수치와 부끄러움을 하나님은 계속해서 있게 하지 않으셨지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으로 하여금 이 수치와 부끄러움 가운데 계속 두지 않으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한 죄책감과 징계당한 다윗의 그 무거운 짐들을 풀어주시고 벗겨주셨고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고 마침내 구원하셨습니다. 아들 압살롬의 이 반역, 이것은 다윗이 정말 나이 많아서 백발이 되었을 때 일어난 일입니다. 다윗이 약하고 힘이 없을 때 일어난 정말 두려운 일입니다. 다윗이 부른 하나님은 그런데 다윗과 여전히 함께 하셨지요. 다윗을 지켜주셨고 왕의 자리에 다시 세워주셨고 이 모든 환난에서 완전히 오늘 고백대로 위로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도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다윗을 알게 되는 거지요. 다윗의 일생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을 향한 이 다윗의 일생, 하나님과 동행한 그의 중심에 대하여 알게 되는 것이죠. 다윗이 죄를 범하고 얼마나 많은 수많은 밤을 통곡하고 엎드렸는지, 다윗이 그 죄를 감추려고 얼마나 가증한 모습을 보였는지, 나단이 왔을 때 얼마나 바로 그 앞에 엎드렸는지, 그리고 간절하게 기도했는지, 다윗이 전쟁터에서 만난 하나님은 다윗에게 어떤 하나님이었는지, 친구들의 그 배신과 그렇게 많이 사랑해 주던 자들의 공격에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고 낙심이 되었는지, 영혼이 얼마나 아팠는지, 그러나 이런 가운데 다윗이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며 나아갔는지, 다윗의 이런 반응과 고백 속에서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사랑했는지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깊이 깊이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71편에서 또 알게 되는 거지요. 71편의 고백, 71편의 노래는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사랑을 모르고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지 못하면 도무지 안 되는 그런 고백입니다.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이런 말씀을 대하면서 그럼 지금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는지, 나는 정말 하나님의 이름을 수도 없이 부르고 있는지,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주님을 내가 정말 믿고 의지하고 있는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내가 얼마나 내가 삶 속에서 경험하고 있는지, 주님을 향한 나의 사랑은 지금 도대체 어느 만큼인지, 나 자신의 현재를 알 뿐만이 아니라 주님을 더 알게 되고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만날 수 있습니다. 다윗을 통해서, 이 성경의 기록들을 통해서. 오늘 본문을 묵상하다 보면 시편 42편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고라자손의 시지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았는데 처한 현실은 기막힌 현실입니다. 자신들이 처한 현실을 보고 사람들이 공격합니다. 시편 42편 3절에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이런 공격에 40편 시인 저자는 마음이 너무나 낙심이 되고 영혼이 너무나 아프고 상처를 받아서 그저 눈물만 흘립니다. 그러나 시인은 마음이 아프고 영혼이 낙심하고 눈물 흘리는 가운데 하나님을 기억하며, 이전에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갑니다. 시편 42편 6절로 8절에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시인은 이전에 하나님을 기억하며 기도하던 그때 시인 자신의 영혼에게 이렇게 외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아마 이 말씀을 뽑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 올해 이렇게 고백하죠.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어느 고라 자손의 이 외침이 수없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라고 고백한 71편의 저자 다윗과 똑같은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6년도 분명하게 제가 예언하건대, 신령한 예언입니다. 예언하건대 근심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게 만드는 일들, 마음 낙심하게 되는 일들, 수많은 소리들이 들려서 마음이 괴롭고 영혼이 아파서 속으로 눈물 흘리는 일들이 여러분에게, 저에게, 우리 모두에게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인생이지요. 그래서 주님이 완전한 소망으로, 영원한 소망으로 우리에게 오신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기에 정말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셔야 합니다. 정말 기도하셔야 합니다. 많이 읽고 많이 기도하셔야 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을 수없이 부르면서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이 형편에 처한 그 형편에 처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으로 주를 찾고 찾는 정말 2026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자리에 가기까지 정말 우리 모두가 성경 말씀에 정말 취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에 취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말씀 속에서 살아계신 주님, 건지시는 주님, 살리시는 주님, 위로하고 힘주시는 주님, 임마누엘이신 주님을 정말 깊이 만나고 기도하는 가운데 이전에 그 주님의 손길을 기억나고 그 주님의 손길을 확신하면서 주님의 손길을 더 온전히 믿고 의지하는 성령의 그 역사 한가운데 우리 2026년이 정말 사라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이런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우리로 하여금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하지 아니할지라도 나는 항상 예수님 품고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는, 결국은 승리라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6년도에는 성경 읽기, 기도하는 삶 더 치열하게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상황에서 여러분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소망이신 주님을 분명하게 확실하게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어떤 상황에서든지 나를 구원하시고 이미 살리신, 죽음에서 건지신 이 주님을 더욱더욱 찬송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2026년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